집을 봅니다. 가치를 봅니다. 안녕하세요. 집잘보는 하우스봄 티비의 봄소장입니다. 요즘 어, 많은 분들의 눈이 탁 주목되고 있는 곳 알고 계시나요? 바로 태릉씨씨 골프장입니다. 예, 태릉씨씨 골프장 개발을 하느냐 마느냐 가지고 많은 분들이 관심들을 많이 가지고 계시는데요. 그 태릉씨씨 골프장과 바로 옆에 붙어있는 갈매 역세권 지구 플러스 갈매동에 있는 아파트 단지들까지 실제 어떻게 붙어 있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임장 한 바퀴 다녀왔습니다. 어, 임장이라고 하긴 좀 뭐하고 진짜 동네 한 바퀴 그냥 돌고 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저도 몰랐는데 태릉씨씨 골프장이 정말 갈매동 바로 옆에 붙어 있더라고요. 어떤 모습이 될지 앞으로 통합 개발이 되면 한번 상상해 보시면서 이번 영상 따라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함께 가보실까요? 고고!
어, 갈매동 먼저 보고 가실게요. 갈매동 신내동에서 이렇게 딱 넘어가서 가장 먼저 만나게 되는 아파트인 더샵 아파트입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게 더샵인데요. 더샵은 민영 아파트로 단지 내 구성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저기 문주 보이시죠? 더샵이 이렇게 지나가지고 어, 일단 좌회전을 딱 하게 되면은 쭈쭈쭈쭈쭈 딱 좌회전을 하시면 갈매 중앙로가 보입니다. 이 갈매 중앙로를 사이에 두고서 갈매동 아파트들이 이렇게 배치해 있는데요. 오른쪽이 푸르지오 아파트, 왼쪽이 육 단지 스위첸 아파트입니다. 음, 푸르지오와 스위첸은 상가를 같이 이용을 하게 되세요, 보통. 어, 그래서 이제 푸르지오 문주 보이시죠? 예, 푸르지오 아파트 신호등에 걸려 있어서 어, 잠깐, 그리고 옆에가 이제 스위첸인데, 음, 아까 말씀드렸던 상가를 같이 이용합니다. 뭐 미용실, 편의점, 그다음 아이스크림 가게, 뭐 네일샵, 지에스 슈퍼마켓이 또 잘 돼 있다 보니까 많이들 이제 마트에서 장을 <laughs> 보시죠. 이게 푸르지오나 스위첸 단지에 있는 분들은 여기 슈퍼마켓에서 많이들 장을 보십니다. 쭉 이제 따라가시다 보면 오른쪽에 이제 갈매 초등학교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푸르지오는 횡단보도 안 건너고 이용 가능하시고요. 아, 왼쪽에 보이는 건 이제 와이시티를 지나고 있어요. 갈매초 바로 앞에 있습니다. 횡단보도만 딱 건너면은, 예, 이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와이시티, 그리고 아까 스위첸도 갈매 초등학교를, 예, 다니게 됩니다. 바로 앞에 있다 보니까. 그리고 왼쪽은 이제, 이제 상가주택들이 있고요. 오른쪽에 지금 공터 지나고 있는데 여기에 이제 체육시설이 들어서게 됩니다. 갈매동 분들이 많이들 이용하시는 상가예요. 여기가 이제 지하에 큰 또 유통센터가 있어서 많이들 이용하시고, 여기 갈매 중앙로 로타리인데 여기가 이따가 한 바퀴 또 돌 때 한 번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고요. 왼쪽으로 지나가는 게 갈매 중앙 상권입니다. 여기에 모든, 모든 병원, 학원가들 많이들 몰려 있어서 여기서 많이들 모여서 상, 어, 장을 보시고요. 그 다음에 에비뉴 상가를 왼쪽에 있는데 지나가고, 어, 왼쪽에 보이는 아파트가 갈매역 아이파크 아파트입니다. 예, 그래서 갈매역 아이파크를 지나서 쬐끄만한 다리 하나를 바로 건너면 어, 저희가 있는 한라 비발디 아파트가 왼쪽에 보이고요. 한라 비발디 앞에 있는 오른쪽에 있는 단지는 어, 이 단지 아파트입니다. 어, 부-, 내년에 뭐 분양 전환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또 관심을 갖고 있는 단지이기도 하지요. 어, 이제 한라비발디를 지나서, 어, 이제 좌회전을 하게 되면요. 사실상 갈매동에 있는 아파트들은 이제 거의 다 훑어보셨다고 보시면 돼요. 어, 스타일스는 지금 사-, 지나가면서 안 보였기 때문에 이따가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기도 이제 한라비발디 이제 후문 쪽을 이제 돌아서 이제 나가게 되는데요. 어, 저희는 이제 태릉 골프장을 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여기가 후문이고요. 잠깐 보였나 모르겠네요. 네, 후문 지나서 저희가 택시를 따라서 줄줄줄줄 가고 있습니다. 음, 저기 보이는 산이 이제 불암산이 되겠고요. 저기 보이는 아파트 단지들이 이제 별내에 있는 아파트들이죠. 그래서 별내동도 바로 사실상 저기 이제 길만 가면 바로 별내동이기 때문에 사실 별내나 갈매나 거의 같이 붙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좌회전을 해서 이제 이제 경춘선이에요. 오른쪽에 초록색으로 펜스가 이렇게 보이는 거는 이제 경춘선 라인이고요. 아까 잠깐 보셨던 갈매역 아이파크, 예, 갈매역 아이파크가 왼쪽에 보이시죠? 그래서 경춘북로를 따라서 저희가 일단은 이제 가시게 되는데요. 어, 경춘북로를 따라서 쭉 가시게 되면, 어, 갈매역 아이파크는 사실상 후문에서, 어, 갈매역이 정말 가깝게 붙어 있습니다. 조금만 더 가면은 이제 갈매역이 나오게 되는데요. 어, 그래서 갈매역 아이파크 주민들은 사실상 정말 초역세권 아파트에 거주하신다고 보실 수 있죠. 갈매역에 이제 배차 간격이 좀 더 줄어들고, 어, 뭐 좀 더 좋은 호재가 생겼으면 하는데 이건 뭐 기다려 봐야겠죠. 그 다음에 갈매역 아이파크 에비뉴 상가 바로 옆에 이제 모다아울렛이 붙어 있고요. 그리고 모다아울렛 오른쪽으로 지금 갈매역 입구 보이시죠? 갈매역, 갈매역, 갈매역. 예, 갈매역을 지나서 이제 오-, 어, 갈매 역세권 지구가 개발되는 그 곳으로 지나서 이제 태릉 골프장을 가게 되는데요. 여기서 이제 우회전을 해가지고 들어가면 여기 있는 부지들이 이제 다 갈매 역세권 지구로 개발이 되는 부지입니다. 지금 저기 추어탕 가게 붙어 있는 거 보이시죠? 보상하고 있다는 거. 예, 그래서 추어탕 집도 이전을 할 예정이에요. 별내동으로 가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가 모두 이제 개발이 들어가게 되는데요. 어, 하반기부터 이제 신혼희망 타운부터 이제 사전 청약을 받는다고 하시고요. 음, 여기 보이는 아파트들이 이제 갈매동에 있는 아파트 단지들이죠. 육 단지, 오 단지, 예, 그리고 뭐 더샵까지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갈매 역세권 지구 이제 다 이전 철거하시고 이제 분양 들어가고 하면은, 어, 갈매동처럼 굉장히 멋진 또 지구가 완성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이제 나가신 분들도 있고요. 뭐 조합원 모집을 한다는 부동산 뭐 현수막들도 걸려 있고요. 음, 지금 남, 영업을 하시는 곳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어, 몇 가지 이제 각 식당들, 그다음에 부동산, 예, 그리고 이제 공장 하시는 분들 좀 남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이제 뭐 하반기에 이제 좀 나가시게 되거나 이제 정리가 되시게 이제 보상을 받고 적절한 보상을 받고 나가시게 되면 이제 본격적으로 청약이나 분양이 이제 진행이 되겠죠. 바로 저 노란 간판 보이시나요? 여기가 바로 태릉 골프장입니다. 사실상 제가 갈매동을 한 바퀴 돌고 왔기 때문에 되게 멀게 느껴지실 수도 있지만 사실은 진짜 딱 오 분 컷이에요. 제가 오 분 컷이란 말 그렇게 많이 안 쓰는 사람인데 정말 가깝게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태릉 골프장 입구로 들어가면 저는 맨날 여기 지나만 다녔지 여기가 골프장인지 몰랐거든요. 정말 가깝더라고요. 평일인데도 이렇게 차가 많습니다. 어, 예, 태릉 골프장에 요즘 골프가 핫하다는데, 어, 그래서 그런가 평일인데도 차들이 주차장에 차들이 많다고요. 저 나무들이 정말 멋지게 들어가 있죠. 예, 태릉 골프장 이 나무들 다 밀어버리지는 않았으면 좋겠어요. 정말 뭐 자연 환경도 보존해야죠. 말씀하시는 것처럼. 그래서 자연과 잘 적절하게 조화가 돼서 개발이 됐으면 좋겠고, 갈매동 아파트 단지들 바로 옆에 붙어 있는 거 보이시죠? 음, 저기가 이제 골프 클럽이더라고요. 그래서 안에는 들어가 보지는 못했습니다. 뭐 since 천구백육십육이라고 쓰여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골프장에서 나가서 아까 전에 못 타본 이제 갈매동을 한 바퀴, 예, 못, 아까 전에 돌지 않았던 곳을 한 바퀴 조금 돌려고 하는데요. 아까 이제 반대쪽으로 오시면서 봤지만 이제 나가는 길입니다. 그래서 골프장에서 이렇게 나가서 이 갈매 역세권 지구를 관통을 해서 그 바로 저쪽으로 갈매동으로 넘어갈 수 있는 도로도 있는데요. 일단 역세권 지구, 어, 좀 더 영상으로 남기고 싶어서 이쪽으로, 이쪽 길로 제가 다시 한번 돌아 나왔습니다. 아, 그래서 여기가 다 이제 아파트 단지가 들어서게 되면 사실 여기도 입지가 굉장히 좋습니다. 또 태릉 골프장이랑 통합 개발이 된다고 하면 더 좋아지겠죠. 바로 옆이 이제 서울이니까요. 네, 그래서 여기서 우회전을 하게 되면은 이제 대방 디엠시티라고 갈매역 바로 앞에 있는 오피스텔, 왼쪽에 있는 게 대방 디엠시티죠. 그래서 왼쪽에 있는 오피스텔이 이제 갈매동 중앙로 가는 길 쪽에 떡하니 있고요. 옆에가 중심타워, 그리고 저 하늘색으로 보이는 게 더블유타워입니다. 예, 여기가 이제 메인, 어, 상가들이 많이들 몰려 있는 곳이죠. 네, 이쪽에서 이제 뭐 버거킹도 이제 오른쪽에, 음, 보이고요. 그 다음에 뭐 올리브영도 보이고요. 여기가 갈매 중앙로 사거리입니다. 저기 이름 넘버원 리치한 위쪽으로 스타일스 문주가, 어, 로고가 살짝 보였는데 진짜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저쪽에 있는 아파트가 스타일스입니다. 네, 스타일스. 그리고 여기 건설하고 있는 게 이제 행정복지센터 건립하고 있고요. 아까 전에 여기 지나갔죠. 여기 갈매 중심 상권이에요. 여기 보시면 뭐 치과도 많고 안과 병원들, 그 다음에 학원가들 다 몰려 있어서 거의 대부분의 갈매동 주민들은 이 상권을 이용하시게 됩니다. 저 육교를 지나면 이제 산마루 초등학교로 갈 수 있기 때문에 갈매역 아이파크 거주하는 친구들은 여기를 건너서 육교를 건너서 학교를 갈 수도 있고 갈매천을 따라서 학교를 갈 수도 있습니다. 예, 저기가 일단 네, 이 단지 아파트, 그 다음에 왼쪽으로 보이는 게 일단 한라비발디. 네, 한라비발디는, 어, 앞동들은 층이 좀 낮아요. 뭐 팔 층, 십이 층 이렇게 층이 낮고요. 뒷동으로 갈수록 층이 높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한라비발디 쪽으로 들어왔고요. 여기 한라비발디 입구고, 네, 애정하기 때문에 조금 더 보여드리고요. 저희 부동산, 어, 관련해서 뭐 태릉 골프장 앞으로 뉴스들 제가 더 보, 이렇게 업데이트 되면 알려드릴 거고요. 어, 갈매 역세권 지구 그리고 갈매동 아파트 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여기 비발디 봄부동산으로 오셔서 문의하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